저 골프장 알바 잘렸어요. 지금 밤 11시 49분인데 너무 배고파서 먹다 남은 마라탕이랑 김치찌개 라면 있잖아요. 참치 먹을 거고요. 해고 통지를 받은 전날 밤부터 계속 사장님한테 전화가 오고, 그래서 둘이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다음날 학교 가서 애들한테 야, 사장님이 계속 전화하자고 하는데 원래 그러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이거 뭐지? 그래서 애들이 야, 너 뭐 잘못했냐? 야, 아니야. 뭐 잘못한 거 없는데 전화를 했어요. 손님 중에 세 팀이 저한테 컴플레인을 걸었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어려가지고 저 빼고 그 골프장이 다 처음으로 알바생을, 예삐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처음으로 알바생을 뽑은 건데 원래 손님들이 농담 따먹기도 하고 너무 내가 어려서 나를 대하기가 어렵다. 뭔가 부려먹다 해야 되나? 뭔가 그러기가 어렵다. 그런 컴플레인이 3개가 들어왔대요. 그래서 저한테 더 험한 꼴 보기 전에 그만두는 게 맞는 것 같다. 나를 위해서 그러는 거다 하면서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이번 주까지 나가는 거냐? 아니래요. 바로 그만두라는 거예요. 저 지금 또 백수예요. 나간 지 4일 만에 잘린 거예요. 너무 속상해요. 저 그래서 그냥 알바 당분간 안 하려고요. 그냥 당분간 알바 안 하려고요. 죽순 꼭 넣어 드세요. 알바할 시간 영상 편집 하나 더 하는 게 아 진짜. 그리고 저 젓가락 연습 많이 하고 있는데 21년 동안 젓가락 이상하게 해왔는데 쉽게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편하게 제가 이렇게 잡을게요. 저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치즈떡이 너무 딱딱해. 학교에 갔는데 그 편의점이 있으면은 통 유리창이어가지고 저희가 친구 4명이서 앉아서 이러고 있는데 밖에 테이블에 외국인들이 있는 거예요. 여자애들 넷이 또 도파민 중독자들이라서 또 가만히 못 있거든요. 재밌는 일이 또 있어야 돼요.
우리는 왜 이렇게 사서 고생하는 거야?
메모장에다가 Where are you from을 적어서 똑똑해서 이렇게 보여줘요.
15분째 앞에 외국인 남성분과 눈이 마주치고 있거든요. 그분한테 이 메시지를 해볼 거예요. 우리 하나씩 같이 까는 하나, 둘, 셋.
<laughs> 비둘기가 모이 엄청 많이 먹었잖아. 야,
나 해볼게. 근데 왜 하는 거야?
모르겠어.
야, 답장해주는데? 답장해주는데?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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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진짜 너무 웃겨.
야, 재밌는데? 야, 나 못 참겠다. 국기를 보여줘, 국기를.
카자흐스탄? 저거?
뭐야?
우즈베키스탄.
딱 국기를 보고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찾았어요, 부랴부랴. 그래서 우리끼리 찾아가지고 아, 카자흐스탄이구나 했는데
우즈베키스탄 아니야.
카자흐스탄? 아니, 민트색에 노란색 아, 진짜.
카자흐스탄 맞지? 야야.
잘한다.
야야, 너 야,
우리가 부랴부랴 하는 거 보고 아, 카자흐스탄 또 써가지고 보여준 거예요.
어, 좋은데?
Handsome guys 이렇게 말하니까
야, 저 좋아. 야, 좋아, 좋아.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누구 누구에서 전체 전체 이렇게 말해가지고
너무 쪽팔린데?
바이 바이 하고 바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또 찍었어.
갑자기 거기서 따라오는 거예요. 인스타를 따는 거예요. 저는 또 이게 제가 계속 하기도 했고 당연히 나한테 인스타 물어보겠거니 하면은 나는 뭐 이제 남자친구 있고 하니까 아 거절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를 따는 게 아니라 제 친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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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서 거절해야지. 가서 거절해야지 네가. 그 예의가 있지. 그냥 가서 거절해 예의지.
호연이한테 따.
아, 뭐야? 왜 따는 거야?
야, 내가 아니 호연이. 아니, 내가. 야, 내가 아니 호연이. 아니, 아, 저기도 내 뒤에 봐봐.
엉망이야, 엉망.
너무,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그랬다. 그리고 제가 잠실에 갔거든요. 이게 또 잠실 가서 맛있거든요, 이렇게. 아, 이거지. 근데 남자친구가 빵빵이 인형을 뽑아줬단 말이에요. 아, 나도 그 빵빵이 커플 옥지 인형 잘 못 뽑아요. 그래서 사가지고 오빠 줘야겠다. 키링들 많은 곳이 있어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옆에서 뭔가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또 이렇게 봤어요. 그 걔 기억나요? 석촌호수에서 번호 따는데 30살 잘생긴 그 미친 새끼, 잠수 탄 그 새끼 기억하죠 여러분? 그 새끼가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걔가 어떤 표정을 보고 있었냐면 나는? 이랬어. 둘이 2초 동안 그렇게 눈 마주치다가 제가 진짜 수도 없이 생각했거든요. 그 새끼 만나면은 근데 쥐어 박아야지 했는데 그 상태로 이렇게 해서 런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분한 거야. 아니 솔직히 잘생겨졌더라고요. 근데 여자친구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새끼가 그랬거든요. 가족 사정 때문에 이사 갈 수도 있다. 근데 잠실에 있는 거 보니까 놀러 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 이사 간다고 한 것도 구라 같고요. 걔가 잠수 이별 해줘가지고 제가 지금 민우 오빠 만나는 거니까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빠한테 말해줬거든요. 근데 오빠가 해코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마라탕 국물 좀 넣어볼까요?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왜? 꿈을 꿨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제가 무슨 꿈을 꿨냐면요. 한창 그거 보고 있거든요. 반짝이는 워터멜론. 근데 반짝이는 워터멜론 나오는 그 아저씨가 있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지휘자야. 그 음악 단체랑 그 아저씨랑 그 펜션에 모아놔요. 그래서 문 가둬놓고 음악을 한 건데 전 트럼펫이었어요. 저랑 제 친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조금이라도 틀리면은 고문을 했어. 계단에서 발로 밀쳐서 떨어뜨리고 지휘봉으로 이렇게 해서 이마 튕기고 막 피나고 그래서 의자 던지고 진짜 그런 심한 고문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부를 잘 떨었고 잘 안 틀리기도 해가지고 저는 좋아했어요, 그 사람이. 제가 트럼펫 시작을 알리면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계단 내려가면서. 근데 제가 세 번째 손가락 잘못 눌러서 틀린 거예요. 틀리자마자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딱 옆에 봤다? 근데 걔가 나를 이렇게 보더니 그 지휘봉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튕길 준비하면서 피나 튕기면 들어가 여기가 진짜 그 정도 세게 했거든요. 이렇게 들면서 나한테 오는 거야. 그래서 꿈이 딱 깼거든요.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오늘 이 거지 같은 꿈 꿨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조용. 아, 제가 연프 나간다고 다이어트를 했다가 지금 연프 끝나자마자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요. 조만간 또 다시 다이어트 시작할 건데요. 이게 그냥 물인데 제가 지금 음료수 먹고 음료수가 없거든요. 이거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타요. 이게 복숭아 맛이거든요. 이렇게 타면은 이게 보여? 핑크색으로 물된 거? 맛있어. 이게 인생 아니겠어요? 행복을 진짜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어. 저는 진짜 이 마라탕만 있으면은 평생 행복할 것 같아요. 밑에 국물 안 먹었어요? 그냥 키친데이다니까. 저 왜 이렇게 많이 먹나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밥을 많이 안 먹었어요. 아침에 한 끼 먹었어. 아, 왜 이렇게 맵죠, 갑자기? 인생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래요. 모두가 그런 겁니다. 다 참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잘 살아봐요. 아, 뭐 하나 마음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쉽게. 알바 힘들게 구한 건데 또 잘렸어. 뭐가 문제일까?
대선아, 보고 있니? 우리는 너의 좆대꾸알을 기억해. 다시 돌아와.
<laughs> 넌 나의 1호 팬이야.